썬라이더는 음식입니다. 그래서 음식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썬트림 쉐이크. 솔직히 썬트림 쉐이크는 좋아하는 사람 정말 좋아해요. 근데 접하지 않으려는 사람도 많아요. 혹시 지금 드시고 계시는 분 계실까요? 네. 지금 거의 다 한 70%는 드시고 있고 아직 저게 뭐지? 새로 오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썬트림자가 들어가면 잘라내다예요. 챔 박사님은 제품 이름에 모든 제품에 이런 효과라든지 영향을 말씀해 주셨는데 잘라낸다. 내 몸에 있는 지방을 잘라내거나 이런 잘라내는 역할을 하는데요. 썬트림 쉐이크의 장점이라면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힘이 들죠. 왜냐하면 안 먹고 빼려고 하고 운동을 더 많이 하려고 그러니까. 근데 썬트림 쉐이크는 구기자가 들어있어서 힘을 내줘요. 힘을 오히려 내주고 그 베타인 성분이 기름을 끌고 내려옵니다. 그리고 신기한 게 단백질도 13%가 들어가 있어요. 완두콩 현미 단백질이 썬핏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썬트림 쉐이크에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고 밸런스가 완벽히 갖춰져 있고요. 이 썬트림 쉐이크를 드셔야 되는 분들을 말씀드릴게요. 내가 음식을 먹고 쉽게 힘이 안 나. 그리고 내가 먹어도 먹어도 식욕이 제거가 안 돼. 이런 분들한테 썬트림 쉐이크가 필수입니다. 위에 있는 효율성을 높여줘요. 그래서 챔 박사님은 늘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가 기름을 20을 100을 넣어야 되는데 20을 넣어도 100의 효능을 넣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썬트림 쉐이크다라고 강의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썬트림 쉐이크는 내가 먹고 대사가 잘 안 되거나 식욕 억제가 잘 안 되시는 분들, 그리고 다크초코 들어있어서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 너무나 좋습니다.